자, 첫 번째 문장. 두 정수 xy의 합은 30이래요.
네.
X 더하기 y는 30. 이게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y가 은는 2가 등호 x의 2배 2x죠? 이렇게 해서 식이 두 개인 거야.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되지. 계산 안 해줄 거야. 계산은 할 수 있으니까. 얘는 좀 모르는 부분이 많아서 좀 설명을 하자면, 두 정수 xy의 합은 30이래. 여기까지는 괜찮아. 그런데 자, 이제 2번 봐봐. 이거를 이제 검산식이라고 하거든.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16을 3으로 나눴을 때, 3으로 나눴을 때 몫이 5잖아. 그럼 나머지가 1이거든?
네.
그러니까 이런 거야. 16을 3으로 나누면 3, 5, 15. 나머지가 1이라고. 그럼 이게 계산이 제대로 됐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 이걸 검산식이라고 하는데 16은 3이랑 5랑 곱한 다음에 나머지를 더해주면 돼. 됐어? 이게 검산식이야. 근데 여기 보면은 x를 y로 나눴대. 몫이 3이고 나머지가 4래. 그럼 검산식을 이용하면 얘랑 얘랑 곱한 거 에다가 4를 더한 게 x다, 이런 뜻이라고. 그래서 하나의 식이 또 나오는 거야. x는 3y 플러스 4. 자, 두 자리 자연수가 있대. 예를 들면은 이제 뭐 한 46 같은 거 한번 예를 들어볼까? 46에서 4는 4가 아니라 실제로는 이게 10의 자리라서 40이지.
네.
10의 자리에는 꼭 10을 곱해줘야 돼. 그 다음에 6은 1의 자리니까 그냥 더하면 되지. 요게 이제 이 숫자의 구성이거든. 두 자리 자연수가 있대. 자, 10의 자리는 x, 1의 자리는 y라고 합시다. 요게 이제 문제에서 말하는 그 처음 수야. 처음에 이제 세팅해 놓은 거. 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얘가 10의 자리라서 10을 곱해줘야 되고 1의 자리는 y라서 이렇게 해주면 문제에서 얘기하는 그 숫자인 거야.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얼마다?
9.
9래요. 이 말은 그러니까 4랑 6이 있으면 4랑 6 더하면 10이지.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그냥 더했다는 뜻이야. x 더하기 y는 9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좀 길어. 10의 자리 숫자랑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숫자는, 그러니까 자리 바꾸면은 이렇게 되겠죠? yx. 10의 자리, 1의 자리. 그래서 요게 이제 바꾼 수입니다. 바꾼 수는 이제 10y 더하기 x가 되겠지. 그래서 요걸로 시작해. 10y 더하기 x는 처음 수가 10x 더하기 y지. 보다 9만큼 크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식이 나오는 거야.
요거는 가능하면 이제 왼쪽 넘겨서 정리까지 마이너스 9x 플러스 9y는 9 이렇게 해서 이제 식 두 개 연립하면 되지. 아, 한 개에 800원짜리 빵이 있고 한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한 개 100원, 1000원짜리 하는 음료수가 있어. 두 종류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빵은 몇 개 살 거고 음료수는 몇 개 살 거냐 이렇게 물어본 건데, 지금처럼 뭐 둘 다 구하라고 하면은 그냥 아무거나 x라고 해도 상관없는데, 만약에 이제 학교에서 보는 시험에서는 뭐 예를 들어 빵의 개수를 물어봤다. 그럼 그걸 x라고 해. 그리고 중요한 거, 음료는 10 빼기 x라고 하는 거야. 왜 이렇게 표현을 하냐면, 예를 들어서 두 개 합쳐서 10개를 산 거 아니야. 빵에 만약에 3개 샀어. 그럼 음료수는 7개 산 거야. 그럼 7개 어떻게 구하는 거야? 10에서 3을 빼가지고 나온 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x라고 한다면 얘는 그럼 10 빼기 x다 이거지. 그럼 금액은 800원짜리 x개, 그 다음에 1000원짜리, 아, 여긴 참 방정식이지. 아, 미쳤네. y라고 합시다. 연립방정식인 거 깜빡했어요. 자, y라고 봐. 이렇게 해서 이제 총 금액은 9,200원. 금액은 그렇고, 자, 개수는요? x 더하기 y는 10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연립방정식이랑 x랑 y랑 두 종류로 놔도 돼. 자, 100원짜리 동전하고 500원짜리 동전이 있어. 각자 몇 개인지 몰라. 이거 x라고 하고 y라고 합시다. 자, 그래서 동전 개수는 총 몇 개래? 42개라고 돼 있지. 개수만. 자, 금액은 100원짜리는 100원이니까 100x, 500원짜리는 500원이니까 500y. 다 합쳐서 얼마? 5,000원이래. 그러니까 위에 거는 개수, 밑에 거는 금액. 그래서 두 개 연립하면 되지. 올해 아들하고 아버지 나이 합쳐서 72. 아들하고 아버지 나이하고 물어봤으니까 각자 XY라고 합시다. 아들은 X, 아버지는 Y. 그럼 첫 번째, 올해 아버지랑 아들 나이 합쳐서 72. 그 다음에 6년 후에. 그러면은 아버지의 나이는 Y에다 6을 더한 게 되고, 아들 나이는 X에다 6을 더한 게 되고. 그래서 아버지 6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 나이의 3배다. 이렇게 되네. 그럼 둘이 연립하면 되죠. 이게 가위바위보 같은 경우는 이런 개념을 갖고 있어. 수진이하고 정민이가 있어. 만약에 이제 수진이의 이긴 횟수를 X라고 하고 정민이의 이긴 횟수를 Y라고 한다면 진 횟수도 있을 거 아니야. 수진 입장에서는 진 횟수는 얘한테 진 거니까 이거에 이긴 횟수가 얘한테는 진 횟수가 되는 거야. 반대죠? 이런 개념을 좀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이제 이긴 사람은 두 계단씩 올라가고 진 사람은 한 계단씩 내려간대. 그러니까 이긴 사람은 플러스 2 곱하면 되고 진 사람은 마이너스 1 곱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수진이라면 보면은 수진은 이만큼 이겼고 이만큼 졌지.
네.
이긴 횟수만큼 2를 곱해주고 진 횟수만큼 마이너스 1 곱해서 현재는 7의 위치에 있다 이거지.
만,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민이는 Y번 이겼고 X번 졌으니까 얘는 위치가 이제 현재 4에 있대. 둘이 연립하면 되겠죠? 자, 민규는 집에서 8km 떨어진 할머니 댁 가는데 할머니 댁까지 가는 길이 있어. 자전거 타고 쭉 가고 있다가 자전거가 고장나서 버리고 가는 거야. 자전거를 탄 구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걸어간 구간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각자 자전거 타고 간 거리랑 걸어간 거리를 물어봤지? 둘 다 X, Y. 됐죠? 자, 자전거 탔을 때는 시속 6km, 그 다음에 걸어갔을 때는 시속 2km.
음,
그러면 비어있는 이 시간 부분은, 시간은
6분의 X,
속력의 거리, 여기도 2분의 Y. 그래서 두 가지를 알 수 있어. 첫 번째, 자전거 타고 간 거리랑 걸어간 거리 총 합쳐서 몇 킬로?
4, 8kg.
8km입니다. 요 길이가 이제 총 8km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은 총 다 합쳐서 몇 시간 걸렸나요? 2시간 걸렸지? 는 2. 두 개 연립하면 되죠. 이게 보트를 타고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거, 내려오는 것도 개념을 좀 알아야 되는데, 요거는 배경을 좀 이해를 해줘야 돼요. 일단 이렇게 강이 있다고 칠게요. 이게 이제 물이야. 강물 방향이 이쪽으로 흐른다고 칩시다.
네.
그래서 보트를 타고, 자, 지금 첫 번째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내려오는 게 내려오는 거야. 오케이? 보트의 방향과 강물의 방향이 똑같은 거지. 그러면 이때는 특징이 뭐냐면 속력이 일단 보트의 속력을 X라고 하고 강물의 속력을 Y라고 합시다. 여기는 X 더하기 Y야. 됐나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번에는 이제 이쪽 반대로 강물 방향이 반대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거야. 이쪽은 이제 거슬러 올라가는 상황.
X 빼기 Y.
네, 이때는 속력이 X 빼기 Y야.
그 노래 있었는데.
어떤 노래?
흐르는 강물로 정해줘.
아, 예, 있어요. 나중에 들려드릴게요. 자, 어쨌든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보트가 가만히 있을 때 그냥 딱 가만히 있어. 정지해 있을 때 강물이 이쪽 방향으로 흐르면 얘가 천천히 그냥 흘러갈 거야.
네.
근데 거기에다가 보트도 속력을 내. 그럼 더 빨리 가겠지. 근데 반대쪽으로 간다면 강물이 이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게 되면 속력이 아무래도 좀 줄겠죠.
네.
그런 개념인 거야. 그래서 요것만 아시면 돼요. 여기 내려갈 때, 그 다음에 여기는 거슬러 올라갈 때.
두 가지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써주면 되는데 1번을 내려오는 거라고 치고 두 번째는 이제 거슬러 올라가는 거라고 치면은 속력이 여기는 이제 x 플러스 y, 여기는 x 빼기 y가 되겠고, 자, 거리는 총 몇 킬로래?
30,
30킬로래요. 이쪽으로 가나 저쪽으로 가나 어쨌든 거리는 30인 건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거슬러 올라갈 때는 몇 시간?
3시간.
3시간. 내려올 때는 2시간. 그래서 이거는 거리로 치웁시다. 첫 번째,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거슬러 올라가는 것도 이건 참 내려오는 거. 거슬러 올라갈 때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래서 두 개 연립하시면 되죠.
음,
태영이랑 근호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이서 달리기 시합을 하는 거야. 일단 첫 번째는 반대 방향으로 서로 뛰었대. 반대 방향으로 뛰면은 여기에서부터 출발했을 때 한 명은 이쪽으로 가고 한 명은 또 이쪽으로 가지. 그래서 이 사람이 이동한 거리하고 이 사람이 이동한 거리, 이쪽이 이동한 거리, 이쪽이 이동한 거리를 합치면 이 거리는 한 바퀴가 되는 거야. 됐어?
네.
왼쪽 사람을 A라 하고 오른쪽을 B라고 했을 때 A가 이동한 거리 더하기 B가 이동한 거리는 운동장 한 바퀴다. 개념이 이거야. 그 다음에 이번에는 같은 방향으로 돌다 보면은 둘 중에 이제 더 빠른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 문제에서는 태영이가 더 빠르지. 빠른 사람이 느린 사람을 언젠가는 앞질러 갈 거란 말이지. 그래서 A가 이동한 거리에서 B가 이동한 거리를 뺐을 때 한 바퀴가 되는 거야. 요게 이제 같은 방향, 요거는 반대 방향. 그래서 요 개념을 외워주면 돼. 그래서 일단 이 문제를 표로 한번 좀 보면은 반대 방향으로 갈 때 한번 볼게. 문제에서 속력을 물어봤지. 태영이 속력 X, 근호 속력은 Y라고 할게. 그러면은 태영이 근호 있을 때 각자 속력은 XY 라 하고, 그 다음에 시간은 10분 걸렸지. 그래서 거리는 어떻게 되냐면 10x, 여기 이제 10y가 되는 거야. 이해가? 반대 방향일 때. 그럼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반대 방향 갈 때는 두 사람이 이동한 거리를 합치면 한 바퀴라 그랬지? 한 바퀴가 몇 킬로미터? 2킬로미터지? 요거는 이제 단위 때문에 2000m로 바꿔줘야 돼. 미터. 이렇게. 이렇게 하나. 그 다음 두 번째, 같은 방향일 때.
같은 방향은 40분이네. 시간은 일단 둘 다 40분. 다음 속력은 똑같지? 태영이, 근호 둘 다 똑같이 속력은 X, Y. 그러면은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이렇게 되지. 얘네 같은 경우는 40x에서 40y를 두 사람 이동한 거리를 뺐을 때 한 바퀴지. 2000m. 그래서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되는 거야. 얘는 문제 결이 좀 달라. 이게 12km 떨어진 지점에서니까 그 문제에서 설명한 내용하고 이 내용하고 약간 좀 달라. 똑같지 않아. 어떻게 봐야 되냐면 두 사람이 이제 12km 떨어져 있는 거야. 지금 현재 여기서. 이렇게 있고 이제 두 사람이 천천히 이제 마주보면서 걸어오는 거야. 이해가? 상황을? 그럼 이건 특징이 뭐냐면 A가 이동한 거리가 이만큼이지. B가 이동한 거리가 이만큼이야. 그럼 둘이 합치면 몇 킬로미터겠어요?
12개.
12. 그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일단 얘도 이제 표 그려야지. 네, A라 하고 B라고 했을 때 거리, 속력, 시간. 일단 A는 속력이 2지, B는 속력이 4지. 그 다음에 A, B 두 사람이 만날 때까지 그 걸은 거리를 물어봤잖아. 요걸 구하는 건데 요거 X라고 하고 여기 Y라고 할게. 일단 첫 번째 알 수 있는 거. X랑 Y랑 합치면 몇 킬로미터다? 12 하나 알 수 있고, 시간이 비어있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자, 두 사람 이동한 시간은 어떨 것 같아? 이게 A랑 B랑 동시에 시작해서 출발해가지고 중간에 만나는 거야. 시간 입장에서는 어때? 둘 다 시간 똑같은 거야.
똑같아.
그래서 2분의 X하고 4분의 Y하고 같다. 이렇게 해서 둘이 연립하면 돼. 그러니까 아까 그 문제랑은 조금 다른 거지. 요거는 이따 보고 한번 해봐. 기차 문제는 일단 알아야 되는 개념이, 기차가 이게 뭐야? 다리? 다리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 이 기차가 다리를 통과할 때 이 기차의 앞부분이 딱 시작점을 지나는 순간부터 거리를 재는 거야. 근데 여기까지 기차가 오는 게 아니라 완전히 기차가 빠져나와야 돼. 그리고 지금 문제에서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줬거든. 완전히 통과한다 라고 설명이 나와 있거든. 이때 그런 거리를 어떻게 재냐면은 완전히 통과하는 상황이 이거고 이 기차의 앞부분이 여기 위치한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거리야. 여기. 이해가? 앞부분만 따졌을 때. 그럼 그 중에서 여기는 다리 길이가 되겠고 여기는 뭐냐면 그 기차의 길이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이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다리의 길이에다가 이 기차의 길이를 더해줘야 돼. 이게 핵심이야. 그래서 자, 그러면 두 가지 상황이 있어. 첫 번째는 길이가 500m인 다리를 완전히 통과할 때 25초가 걸렸다. 여기까지가 1번. 그래서 일단 다리를 통과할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길이가 900m인 터널을 지나갈 때. 이해가지? 두 가지 상황이 있는 거야. 어쨌든 둘 다 다리의 길이 플러스 기차의 길이를 더해줘야 그게 이동한 거리야. 그러면은 기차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이걸 y라 하고 속력은 x라고 할게. 그럼 일단 어쨌든 다리 지날 때나 터널 지날 때나 똑같이 속력은 x라는 거는 같지. 왜냐면 문제에서 일정한 속력으로 달린다고 돼 있어. 여기나 저기나 속력은 똑같은 거야. 그 다음에 길이는, 자, 다리의 길이가 여기는 500m. 그리고 기차 길이는 이제 y라고 하기로 했고, 터널도 마찬가지 900m 더하기 y라고. 됐어? 자, 그럼 이제 시간이 비어있지. 시간은 1번 몇 초 걸렸어? 다리 지나가는데?
25.
25초, 여기는 35초. 요것만 이제 식으로 써주면 돼. 이거는 이제 속력은 으로 정리를 해야 돼. 첫 번째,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여기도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어, XX예요, 둘 다?
그래서 이 x나 이 x나 같지. 그러니까 이 두 개 이제 같다로 연결해서 풀어주면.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25분의 900 더하기 y, 35분의 900이 아니고 500이구나. 여기는 900 더하기 y 해서 일단 첫 번째는 요걸 먼저 풀어야겠지? 이거 풀고 나서 y 나온 거 둘 중에 아무데나, 이게 위에 거가 좀 더 쉽겠다. 위에 거에다 대입하면 x도 나오겠지. 얘는 농도가 5%짜리 소금물, 8%짜리 소금물을 섞어서 6%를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5% 더하기 8%는 6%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일단 농도 5%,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여긴 6%. 됐어? 얘 더하기 얘는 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소금물은
300? 당연히 300이에요?
그러니까 5% 소금물 안 나와 있지.
네.
X. 8% 소금물도 안 나와 있지. 문제에서 그거 물어봤지? Y. 근데 중요한 건 합친 건 몇 그램?
300.
300이다. 이렇게 해서 일단 첫 번째 X 더하기 Y는 300. 그 다음에 소금의 양은
5,
100분의 소금물 곱하기 농도 둘이 곱하는 거야. 100분의 8y.
8i,
이쪽은 100분의 1800.
1800.
그래서 얘 더하기 얘는 얘다. 얘 더하기 얘는 얘다. 식이 두 개 나오는 거야.
괜찮은데요?
안 어려워. 100분의 8y는 100분의 1800 이렇게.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돼.
네.
1문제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A가 얘는 며칠 며칠 단위가 이제 날짜니까 하루에 일할 수 있는 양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일할 수 있는 양이라는 게 무슨 일을 할지도 모르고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그 양을 이제 숫자로 x라고 하자고. 그러면은 B도 역시 일할 수 있는 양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것을 이제 y라고 하자 이거지. 그치? 그러니까 요게 중요해. 뭘 x랑 y라고 둘 것이냐. 요게 안 되면 이제 조금 헷갈려. 문제를 볼게. A, B 두 사람이 함께 일하면 3일이 걸린대. 첫 번째. 두 사람이 3일 동안 일을 하면 일이 끝난다는 얘기야. 그러면 하루에 일할 수 있는 양이 이만큼인데 3일을 일했으니까 몇 x로 가야 돼?
X,
3x. 그 다음에 역시 y도 같이 일하지? 3y. 그래서 일이 끝났으면 는 1. 이렇게 쓰면 돼. 이 1의 의미는 100%라는 뜻이야. 100%. 그래서 그냥 일이 끝났어. 그럼 는 1만 붙여줘도 돼. 그 다음에 이번에는 각자. 자, A가 혼자 2일 동안 일했어. 그럼 몇 x?
EX.
2x로 가겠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B 혼자서 6일 동안 일을 해서 이제 일이 끝났대. 그럼 6y겠네. 이렇게 해서 일이 끝나면 는 1 붙여주면 돼. 그치? 연립하면 되는데 이게 이 문제 특성상 좀 특이한 부분이 있어. 요걸 일단 연립하려면 위에다 2 곱할게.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거 빼보면 4x, y 지워지고 는 1이지. 그래서 x는 얼마냐면 4분의 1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답이 나왔어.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A랑 B가 각각 혼자서 끝내려면은 일이 며칠이 걸립니까? 라고 물어보면 정답은 분모에 있는 게 정답이야. 그러니까 Y도 구해봐야겠지? 이거는 이제 네가 계산하면 돼. 그래서 어쨌든 이 문제의 특성상 분모에 있는 게 정답이라는 거. 이게 핵심이야. 얘는 그 남자 여자 학생이 있어. 작년에 비해서 몇 퍼센트가 늘어나고 몇 퍼센트가 줄어들었다. 이런 상황이야. 됐어? 상황이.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작년에 남학생, 여학생이 있을 거야. 이거를 아이고, 작년 남학생, 여학생을 X랑 Y로 놔.
X, Y. 됐어? 이게 제일 중요해. 작년에 남학생이 몇 명인지 작년에 여학생이 몇 명인지 모르기 때문에 X, Y로 놓고 시작을 해줘야 돼. 됐어? 그럼 봐봐. 올해는 학생 수가 바뀌었을 거 아니야. 그게 얼마나 늘어났는지 줄어들었는지를 증가 감소, 그냥 줄여서 증감이라고 할게. 그러면 자, 남학생은 얼만큼 늘어났대?
플러스 5?
5% 증가했지.
105? 100분의 5?
X에서 5%가 증가한 거야. 됐어? X는 얼마인지 모르니까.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근데 여학생은 어때?
마이너스.
Y가 있었는데 100분의 5만큼 감소했대. 됐어? 요거 정리는 이제 나중에 하시고, 그래서 올해는 X명이 있었는데 이만큼 늘어나서 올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구조는 이래. 얘 더하기 얘는 얘인 거야. 됐어? 그러면 이거를 X 더하기 100분의 5X 이렇게 되고, 이거 뭐 약분은 이제 뭐 알아서 하면 되는데, 약분을 하면 20분의 1이고 여기는 20분의 20이니까 합치면 20분의 21x가 되겠지.
앞에 x는 왜 두는 거예요?
여기 x. 작년에 이만큼 있었고 올해 이만큼 늘어서 올해 학생 수가 됐다고. 작년에 예를 들어서 숫자로 설명하면 100명이 있었는데 10명이 늘어났으면 110명 아니야.
네.
이런 구조인 거야. 그러니까
X 앞에 7, 20분의 20은 왜 붙는 거예요?
얘 둘이 합쳐야지.
네.
얘는 분수가 아니고 얘는 분수니까 합쳐야 되잖아. 1x니까 1분의 1, 20분의 20 통분 한 거야.
네.
그래서 이렇게 됐다. 됐어? 그러니까 이거 이게 만약에 어려우면 그냥 표에다가 채워놓고 그냥 더하기 빼기만 해. 그래도 돼. 그걸 원하는 문제기도 하고. 자, y명의 학생이 있었어. 얘는 100분의 5y만큼 줄어들었어. 이거 약분하면 20분의 1이지? 여기도 1y니까 통분하면 20분의 20이라고. 그러니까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
20분의 21 마이 2?
얘는 빼기.
2? 네.
빼기니까 이렇게 되지.
네.
자, 그럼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자, 작년 남학생 수, 여학생 수 합쳐서 몇 명이었대?
400.
400. x 더하기 y는 400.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체적으로 10명이 줄었대. 남학생이 증가한 만큼이 이거야. 20분의 1x. 그지? 여학생은 20분의 y만큼 줄었어. 그러니까 남녀 줄어들고 합친 게 10명이 줄었다는 거야.
어? 어? 근데 20분의 X랑 20분의 Y가 왜 나온 거예요?
이거 약분해서 쓴 거라고.
됐어? 전체적으로 10명이 줄었다고 돼 있잖아. 이게 뭐냐면은 이 증가 감소 구간이 작년에 비해서 올해 얼마나 늘어나고 얼마나 줄어드는지를 표현을 해놓은 거야. 여기는 남학생이 줄어든 부분이고, 여긴 여학생이 여기 좀 참 늘어난 거고, 여긴 줄어든 부분이지. 그 두 개 합쳐서 총 10명이 줄었다는 거야. 10명이 줄었으면 플러스 10이야, 마이너스 10이야?
마이너스 10.
이렇게 가면 돼. 됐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끝난 게 아니야. 이게 좀 어려워, 계산이. 봐. 20을 다 곱할게. 마이너스 200. 그럼 둘이, 요거랑 두 개 연립을 한번 해보면 더했을 때 2x는 200. 그래서 x는 100이야. 자, y는 100 대입하면 y는 300이지. 이렇게 해서 답 쓰면 틀려.
네.
문제를 다시 한번 봐봐. 뭘 구하래? 올해를 물어봐래.
올해
올해가 x야, 20분의 21x야.
20분 20.
올해는 이거지. 답을 쓸 때는 xy 나온 거 다시 대입해줘야 돼요. 이렇게.
아, 그러면은 연립은 저거 작년이랑 증가 감소만 하는 거예요?
그치?
대입을 오늘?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1번, 2번에서 나온 정답 가지고 여기다 대입을 해줘야 답이야. 이게 문제가 그래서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학교에서 시험을 잘 내는 것 같아. 요게 이제 정답인 거야. 이게 XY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야.